우리 군인들을 그 어떤 식량 무력도 일격에 경멸 소탕할 수 있는 일당백의 만능 싸움꾼 백두산 호랑이들로 억세게 키워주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인민군 제525 군부대 직속 특수작전대대 전투원들의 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특수작전대대 전투원들의 실전 능력을 판정하고 남조선 작전지대 안에 특정 대상물들에 대한 타격 방법의 현실성을 확정하기 위한 전투훈련. 위대한 백두령장의 슬하에서 억세게 다져온 무적의 전투력을 힘있게 과시하며 전투원들은 적 대상물에 대한 과감한 전투행동에 들어갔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특별히 중시하시는 전투부대답게 적들과의 판가리 대전에서 승리 떨쳐갈 기상에 넘쳐있는 영영한 전투원들. 바람세찬 훈련길에 인민군 장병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을 조국 수호전의 결사대로 억세게 키워주시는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영도 밑에 전군의 백두산 훈련 열풍은 더욱 세차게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특수작전대대의 전투원들이 행군훈련, 사격훈련, 수영훈련, 자연개선 극복훈련과 야전 생존 능력을 키우기 위한 훈련을 실전의 분위기 속에서 강도 높이 진행하여 유격전의 능수들로 튼튼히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지도 밑에 진행된 훈련은 민족의 존엄과 자주권을 조금이라도 건드리는 자들은 이 세상 그 어디에 있건 무자비하게 경멸 소탕해버릴 영웅적 조선인민군의 억센 투지와 역량을 남김없이 과시했습니다.
모든 군인들을 그 어떤 전투 임무도 자립적으로 원만히 수행할 수 있게 정치사상적으로 군사기술적으로 육체적으로 튼튼히 준비시키는 것을 인민군대 앞에 나서는 가장 중요하고 절박한 과업으로 내세워주시고 전군을 싸움준비 완성회로 불러일으켜주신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탁월한 영도가 있어 우리 인민군대의 전투력은 비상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오늘 진행한 훈련을 통하여 전군에 백두산 훈련 열풍이 세차게 타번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다고 하시면서 전투원들의 훈련 성과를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인민군대에서는 뜻깊은 2017년에도 훈련혁명의 불길, 군력 강화의 불바람 속에 전투정치 훈련에서 새로운 혁명적 전환을 일으킴으로써 우리 혁명무력의 전투력을 무진막강하게 다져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훈련의 나날에 일당백 영사 진짜배기 싸움꾼들로 준비해온 미더운 전투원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크나큰 영광을 안겨주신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 또다시 자기들의 훈련을 지도해주시며 싸움준비 완성을 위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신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 전투원들은 삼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드렸습니다. 특수작전대대의 전투원들은 조국의 운명이시며 모든 승리와 영광의 기치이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백두산 총대로 결성해갈 불같은 맹세를 다졌습니다.